이거였고, 음, 불이네요. 음, 제가 여기서 버벅댈까봐 그려왔습니다.
<laughs>
아, 너무 긴장돼서 제가
아, 괜찮습니다. 저도 긴장되기 때문에 <laughs> 전혀 도움이 되지 않는 말이지만 저도 긴장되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음, 음, 제가 버벅댈 것 같아서 아예 그렸습니다. <laughs> 생각보다 지금도 비슷해요. 처음 단계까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그죠?
그쵸, 그쵸.
그죠? 근데 일 번이랑 이 번까지만 하실 수 있으면은 뒤에는 다 후보정이에요.
그쵸.
그래서 앞에 있는 거 일, 이 번만 잘 해주시면은 전혀 문제 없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첫 번째는 그냥 정말 노멀 레이어로 <laughs> 아무 정말 볼품 없죠. 그래서 그냥 주황색으로 타타타타타 찍어주시고 또 가운데 쪽에 조금 더 밝은 노란색에 가까운 주황색으로 그냥 점점점점점점 이렇게 찍어주신 게 다예요. 그래서 요렇게 찍어주신 다음에 위에다가 이제 요 리니어 도지로 밝은 색을 하나 올려줬어요. 일 번부터 일인가요? 그렇다면은 이제 주황색을 그려주신 거를 복사하신 다음에 반전하세요. 그리고 조금 작게 줄이신 다음에 컨트롤 U로 색을 조금 더 밝게 만들어주세요.
맞네요. 맞네.
네, 이걸 여러 개 그리기 너무 어렵다. 네, 도대체 자연스러운 게 뭐냐라고 하실 때 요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뭔가 가운데 이제 이런 식으로 점점점점 있겠죠? 뭔가 찍어바른 주황색이 있을 거예요. 하, 안에 노란색 색 고르기도 어렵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그러면 요거를 하나 복사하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반전을 하세요. 여기 보시면은 한글판에서는 가로로 뒤집기 라고 나올 거예요. 영문판은 플립 요거. 그래서 가로로 바꿔주시면 반전이 돼요. 그런 다음에 요거를 슬쩍 작게 줄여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컨트롤 U로 색깔만 이제 원하시는 색깔로 바꿔주시면 짜잔! <laughs> 자연스럽게 어느 정도 네.
와.
아, 그래서 하나만 그리시면 최대한 어떻게든 만들 수 있어요.
네, 일단 그러니까 최대한 확실히 좀, 그러니까 지금 보시면은요, 그냥 동그라미 잔치잖아요.
네. 네.
<laughs> 그냥 최대한 비슷해 보이게 동그라미만 찍어주시면은, 네, 잘만 찍어주시면은 될 것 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쵸. 그러니까 그림을 좀 어렵게 접근을 하시면은 진짜 너무너무 어려워요. 근데 최대한 쉽게 그 다음에 음, 물론 이제 요 방법을 알려고 학원에 다니는 거기는 한데 그래서 정말 간단하게 하면 너무너무 간단하게 만들 수 있어요.
네, 네, 네.
음.
자, 일단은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지우개로 지워주시는 거죠. 요 이걸로 주변에 슥, 슥, 슥 요렇게 어때요? 지워주시기만 해도 슬쩍슬쩍 이제 불의 형상이 나오죠. 아, 저도 단발로 자르고 싶은데 이게 또 자르면은 기르고 싶고 또 기르면 자르고 싶고 그래서 항상 고민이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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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들어주세요. 근데 애매한 단발은 너무 힘들지 않나요? 어깨에 막 치여가지고 아, 너무 일단 자르고 고민할까요? <laughs> 음.
사실 애매한 단발을 해본 적이 없지만 <laughs> 네, 불편할 것 같습니다.
그쵸.
제가 머리를 진짜 너무 바쁠 때는 거의 이 개월에서 삼 개월에 한 번씩 자를 때도 있거든요. 그래서 머리가 정말 무거워진다는 <laughs> 느낌을 정말 실시간으로 받는 사람인데 확실히 여기서 더 엄청 긴 거니까 그 정도만 길어줘도 불편한데 아 진짜 좀 긴 머리이신 분들은 좀 불편하겠다 하면서 캐릭터 그릴 때도 약간 그 생각하면서 그리고 <laughs> 머리가 엄청 긴 캐릭터라던가 그럼 아 얘네는 머리 관리를 어떻게 하는 걸까.
맞아요. 도대체 어떻게 이렇게 잘 붙어있나.
아 신기하다. <laughs> 머리 어떻게 감지, 머리 어떻게 말리지 생각하면서 그리기는 합니다.
맞아요. 아까 이제 보여주신 리니어 닷지에서 또 뽕뽕뽕뽕 찍어주신 것도 또 지우개로 이렇게 지워주세요. 약간 반달 같은 걸 만든다고 생각해 주시면서 지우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 단계랑 비슷하게 나오죠. 아, 다행이네요. 저는 이제 비슷하게 안 나올까봐 너무 긴장해서 <laughs> 단계를 모두 준비해왔는데 다행이네요.
아 다행이네요.
이제 이렇게 해주시면 이제 두 번째 단계까지 나오는 법은 아시겠죠? 그런 다음 위에다가 이제 저는 이제 하드라이트로 빛을 살짝 올려줍니다. 음. 그냥 짠 올려줍니다 하면은 당황스럽겠죠? 그래서 에어브러쉬로 음, 큼직하게 에어브러쉬로 또 살살살살 <laughs> 해주시고 컨트롤 U로 조금 어둡다 싶으시면 자유롭게 칼라 조정해 주시면 돼요. 저희는 씨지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조정할 수 있어서 그게 진짜 편하죠.
너무 편하죠.
너무 편해요. <laughs> 이렇게까지 해주신 다음에 이제 옆에 보시면 조금 더 뭔가 형체가 으한 모양을 보실 수가 있어요. 요런 거는 이제 지금 포토샵에서 요 손가락 툴이에요. 손가락 두고 이미지의 색상을 부드럽게 하거나 문지르기 효과를 내어줄 수 있는 건데, 손가락 도구를 클릭해 주신 다음에 위에 어느 정도로 강하게 문질러 줄 거냐를 조정해 주시면 돼요. 높게 설정해 주시면은 형체를 조금 더 쉽게 일그러뜨릴 수 있고요. 지금 너무 일그러져서 이제 에어브러쉬로밖에 안 보이죠? 그리고 조금 줄여서 슬쩍슬쩍 이렇게 만들어 주시면은 클튜의 흐림이랑은 약간 다르지만 흐림보다 약간 더 끌어오는 느낌으로 흐림을 만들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laughs> 연결을
이제 클튜에도 요 손가락 기능이 있습니다. 손끝 기능이 있어서 이제 그걸로만 그림을 그리시는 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어, 맞아요.
예, 그래서 어, 되게 신기하다. 나는 힘들던데. <laughs> 아, 저걸로 어떻게 그림 그리지? 약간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여러분들도 다 하시면은 해보시면은 됩니다, 여러분들.
네. 그래서 이렇게 끝자락 부분을 손가락으로 만져주세요. 그런 다음에 위에다가 음, 더스트를 이렇게 조금 그려주시면 완성이에요. 더스트를 또 어떻게 그리냐라고 하신다면 이런 형상은 조금 더 음, 부드러운 게 좋기 때문에 저는 요 브러쉬를 되게 많이 써요. 저는 클튜도 가끔 쓰는데요. 클튜에서도 요 브러쉬만 엄청 쓰는 것 같아요. 다른 브러쉬는 거의 안 쓰고. 그래서 오로지 에어브러쉬 탭에 있는 가장 위에 있을 거예요. 클튜에서.
음.
네, 요 브러쉬 많이 쓰는데 요 브러쉬에서 가장 끝쪽에 있는 색깔로 하나 골라주세요. 요 정도의 컬러입니다. 그래서 주변과 조금 멀리 멀리. 오, 살짝 번지네요. 제가 은근히 덜렁거리기는 해서 무언가 잊어버렸을 때 그런 표정이긴 하죠.
보통 이제 사과캐러멜 선생님 줄이면 사캐쌤이 되지 않을까.
그쵸. 음.
다르게 부르시는 분이 딱히 사과쌤 정도?
네, 사과 아니면은 사케라고 부르는 것 같아요.
네, 보통.
음.
그림은 미묘하게 신경 쓰는 것도 중요죠. 사실 모든 그림이 다 미묘하게 신경을 쓰셔야, 너무 신경 쓰면 또 그쪽만 보이기 때문에.
그쵸. 맞아요. 정말 내가 보여주고 싶은 부분이라면 강조해 주시는 게 좋지만 이제 좀 부자연스럽게 될 확률이 높기 때문에 조금 이제 강조해 주실 부분에서 멀어지신다면은 오히려 힘을 좀 빼주시는 게 더 자연스럽고 보는 사람도 좀 편한 그림이 될 확률이 높죠. 이렇게 주변에 점점점점 <laughs> 넣어주시면은 완성이에요. 엄청 간단하죠.
쉽죠.
아, 물론 이제 밥 아저씨처럼 <laughs> 뭔가 짠 된 것 같지만은 실제적으로 보면은 요 두 번째 단계까지만 하실 수 있으면은 아, 나머지는 정말 금방이죠.
아, 그죠. 네, 그렇죠. 나머지는 뭐. 그리고 이제 그 마지막에 해주셨던 단계가 좀 부담스럽다, 어려울 것 같다 싶으면은 우리의 갓보라님을 이제 여기다 뿌려주셔도 네, 대충 비슷하게 나오고 모션 블러 같은 거.
<laughs> 맞아요.